시바이누가 현재 진행 중인 개발 호재에도 불구하고 연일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연일 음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이유는 국채 수익률 상승에 대한 부담감과 지디피 성장률 그리고 피이씨 지표에 대한 어두운 전망을 발표를 했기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경제 성장률은 그래도 예상치에 근접을 했지만 여전한 물가 상승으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매우 심각하다고 전망을 내놓은 것입니다. 이러한 연일 하락에도 시바이누를 매집하는 고래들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대규모 거래량이 육십일 퍼센트로 크게 증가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얼마의 시드를 가지고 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지만 우리가 만약에 백만 원을 들고 있다고 했을 때 투자를 하기 전에 굉장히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수백억 수천억을 투자하는 고래들은 시바이누에 투자를 할 때 우리보다 더 많은 고민을 하고 투자를 한다는 거죠. 그렇다는 건 시바이누가 얼마나 전망이 좋은 코인인지 고래들이 증명을 해주고 있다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 차트를 보시면 시바이누 흐름은 바로 이겁니다. 고점과 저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하락세가 강하다. 그래서 우하향하는 중이다 라는 건데요. 이때 큰 폭의 상승을 보이면서 당연히 가격에 대한 부담이 커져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기나긴 기간 조정을 가져가면서 개미들을 털어내고 물량들을 소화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량 없이 이렇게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 아직은 세력들이 시바이누를 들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조정에 절대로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시바이누가 하락세를 멈추고 엄청난 폭등을 기대하게 만드는 대박 소식이 나왔다고 해서 커뮤니티가 난리가 났다고 하는데요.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여기저기 움직이며 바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트위터상의 현위치가 또 바뀌었는데요. 바로 필리핀의 수도 마닐라 시티입니다. 쿠사마 시토시가 방문하는 곳마다 새로운 파트너십과 엄청난 이슈들을 몰고 다닌다는 거 이제는 하도 많이 들으셔서 잘 아실 텐데요. 그래서 최근 나온 필리핀 소식을 좀 보시면 필리핀 에스이씨, 필리핀 증권규제당국에서 바이낸스 앱 삭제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바이낸스를 이제부터 쓰지 말라고 나라에서 압박을 넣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쿠사마 시토시가 엄청난 기회를 잡기 위해서 필리핀을 방문을 했다고 전한 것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과연 쿠사마 시토시와 필리핀 사이에 어떤 파트너십을 가져가게 됐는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특히 집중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정말 여러분들이 신흥부자가 될 수 있는 엄청난 정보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는 하루도 쉬지 않고 여기저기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번에 그가 간 곳은 필리핀의 수도 마닐라 시티입니다. 우리는 그가 있는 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항상 살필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필리핀의 최근 소식을 좀 보시면요. 지금 필리핀에서는 애플과 구글에 바이낸스 앱 삭제 요청을 했습니다. 투자 자금을 바이낸스로 흘러가지 못하게 하기 위한 대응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중동 국가나 필리핀을 포함한 신흥국들의 경제 상황을 보시면 통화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면서 생긴 현상인데요. 필리핀은 지금 암호화폐 열풍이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갑자기 이렇게 됐냐면 바로 게임으로 최저임금의 두 배를 암호화폐를 통해 벌기 때문이라는 거죠. 과거에 피투이 게임, 쉽게 말해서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게임은 성공을 하기가 쉽지가 않았는데요. 그런데 시바이누가 피투이 게임, 시바 이터니티를 개발을 하면서 큰 관심을 받고 있고, 이전 영상에서는 닌텐도와 플레이스테이션과 파트너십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알려드렸잖아요. 이렇게 피투이 게임 시장이 점점 커져가면서 필리핀에서도 열풍이 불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 가상화폐의 가치는 점점 올라가고 실제 통화 가치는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를 위해서 바이낸스 거래소에 국가가 압력을 넣게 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암호화폐로 열풍이 불고 있는데 정말 암호화폐 거래를 필리핀에서 금지한다고 안 할까요? 비트코인으로 주변에서는 막 돈을 벌었다고 하는데, 아니면은 게임을 통해서 가상화폐로 주변에서 엄청난 돈을 벌고 있다고 하는데 거래소를 막는다고 사람들이 안 하겠냐고요. 어떻게 해서든 사람들은 합니다. 그게 돈을 벌기 위한 투자자들의 마음이니까요. 당장에 중국만 봐도 우리는 알 수가 있잖아요. 중국 자체가 암호화폐 거래 금지를 하고 있는 나라인데 홍콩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중국의 투자금이 대량으로 유입이 됐다는 것만 봐도 충분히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바이낸스 거래소 삭제 요청을 한다고 해서 암호화폐 열풍을 절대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나온 상황에서 갑자기 쿠사마 시토시가 필리핀을 방문을 하게 되었다는 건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바이누가 피투이 게임 산업을 엄청나게 키우고 있는데 이게 또 참 잘 맞아떨어진 게 필리핀이 암호화폐 열풍인 이유가 바로 게임을 통해 암호화폐로 돈을 벌 수 있는 피투이 게임이 엄청나게 유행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최근에 로드맵 공개를 계속 했었잖아요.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닌텐도 게임 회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피카츄와 시바이누가 브랜드 가치를 가져가는 로드맵을 공개를 했고요. 그 다음 로드맵이 바로 덱스 플랫폼의 새로운 버전인 시바스왑 투의 출시를 하는 것인데요. 한 유저와의 메시지에서 시바스왑 투가 언제 출시되냐는 질문에 쿠사마 시토시는 곧 출시가 될 거라고 답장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오월 이일 날 뭐가 있다고 했었죠? 바로 시바이누 하드포크 업데이트가 있다고 알려드렸죠. 바로 이 다음에 시바이누 전용 거래소 시바스왑 투를 출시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미 시바이누는 거래소 출시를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도 구축을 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최근에 토큰 이공사구 행사에서 트리 토큰을 만든다고 공개적으로 발표까지 했었죠.
이 모든 게 시바이누 자체 거래소를 출시하기 위한 준비였다는 겁니다. 이러한 로드맵을 종합해서 봤을 때 쿠사마 시토시의 이번 필리핀 방문은 바로 바이낸스 거래소 대신에 시바이누 자체 거래소를 출시하기 위한 계획으로 보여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오월달은 여러분들이 정말 시바이누에 집중을 해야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시바이누의 로드맵들이 오월달에 많이 공개가 되는 만큼 분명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곧 다가올 폭등 때까지 저와 함께 잘 견디셔서 우리가 목표한 경제적 자유 시바이누를 통해 꼭 이루시기를 바랄게요. 자, 여러분, 이번에 네 번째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이 되면서 crypto 시장의 관심은 더 뜨거워져만 가는데요. 그런데 많은 투자자들이 인생 역전의 부푼 기대감과는 반대로 조정 중에 있는 답답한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많이들 걱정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장 분위기와는 상관이 없이 여전히 상승을 크게 하는 코인이 하루에도 몇 개씩 쏟아져 나오는 섹터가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섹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지금도 누군가는 적은 돈으로 이 섹터에 투자를 하고 있고 신흥부자의 반열에 올랐다는 이야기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대부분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오늘 특별히 제가 오래도록 고민해서 고른 저만 알고 있기 아까운 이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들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밈코인과 앞으로 모든 분야에 적용이 될 에이아이가 엮여 있고요. 특히나 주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운용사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이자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누나로 불리는 캐시우드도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여러분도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이번 덴쿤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거래 수수료가 절반으로 낮춰지게 되었죠. 그렇게 되면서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에 주목을 해봐야 하는 이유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더리움의 호재가 나타났다는 건 이 밈코인에 엄청난 호재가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서 이슈가 터지게 된다면 이 코인 정말 몇만 배 폭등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의 특성하면 이슈만으로 큰 상승을 하게 되는 거 다들 아시죠? 밈코인의 시작을 알렸던 도지코인을 보시면요, 일론 머스크의 한마디에 엄청난 상승을 보였다는 건 모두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도지코인은 이천십칠 년 영 점 삼 원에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게 최고가 팔백팔십구 원까지 폭등을 하면서 엄청난 이슈가 됐었습니다. 무려 만 삼천 퍼센트가 상승을 한 겁니다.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한 거죠. 이천십칠 년 당시 모두가 이게 무슨 코인이냐면서 무시하던 코인이었는데 이만큼이나 상승을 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리고 다음에 바통을 이어받은 코인이 있죠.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초기 가격이 소수점 뒤에 영이 여덟 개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시바이누를 키우고 있다고 게시글을 올리기만 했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폭등을 하면서 영이 네 개가 삭제가 되고 무려 백만 배가 폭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밈코인 역사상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준 건데요. 만 원을 넣으면 백억, 십만 원 넣으면 천억이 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시바이누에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를 벌었다는 내용도 큰 화제였는데 외국에서는 팔천 불, 우리 돈으로 천만 원 투자해서 육조를 만든 투자자가 있어서 더 큰 주목을 받았었죠. 그런데 이제 밈코인 시대는 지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최근에 도그 위프앱 보시면요. 여기 상승률 보이시나요? 지금까지 대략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 중에 있고요. 최근에도 고래들이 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칠십억 가까이 매집을 하면서 계속되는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백에서 크게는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밈코인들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밈코인은 이런 안 좋은 장에서도 나홀로 폭등을 보여주는 이런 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도 정말 고심해서 가져온 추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설명드렸듯 밈코인과 지금 crypto 시장의 대세인 에이아이가 엮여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거고요. 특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사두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누나로 불리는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 캐시우드가 눈여겨보고 있을 정도로 전망이 매우 밝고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을 하면서 상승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오늘 상승률만 보시더라도 칠십구 퍼센트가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런데 밈코인 특성상 제대로 된 상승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 보시면 소수점 뒤에 영이 몇 개인지 셀 수가 없죠. 그만큼 아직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을 형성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코인은 못해도 삼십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면 갈수록 이득인 코인이라는 거죠. 특히 많은 투자금이 필요 없이 만 원을 투자하면 삼십억, 십만 원 투자하면 삼백억 버실 수 있는 겁니다. 로또에 투자할 돈으로 이 코인에 투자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에 삼백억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밈코인 투자 방법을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밈코인 투자 방법부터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모두 알려드릴게요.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얻을 수 있다는 말이 있죠. 제 영상을 통해서 준비 잘 하셔서 꼭 신흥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잡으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